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 기도자가 됩시다. 이미 기도자가 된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오셨다라는 것 자체가, 또한 방송으로 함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이미 기도자로서의 시작이 됐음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이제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사진 하나가 떠올라서 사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사진은 나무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찍은 나무고요. 아주 오래된 나무예요. 어떤 나무일까요? 예? 무슨 나무? 뭐라고, 성민아? 카로브 열매? 아, 카로브, 쥐엄 열매. 틀렸다. <laughs> 고맙다. <laughs> 그래도 대단해. 뭐 쥐엄 열매를 카로브 열매라고 얘기하는 성민이 대단한 친구입니다, 진짜. 이 나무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예루살렘 감람산에 있는 올리브 나무고요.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을 기념하는 기념교회 바로 옆에 있는 나무인데요. 연구가들에 의하면 2000년이 넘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근데 뭐 2000년이 안 됐다, 1000년 정도 됐다, 2000년이 넘었다, 뭐 그 주장들은 뭐 왔다 갔다 하는데 검증은 안 되고요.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 나무가 2000년 전에 이 땅을 지키고 있었던 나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000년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감람나무가 있었다면 그 나무는 무엇을 보았을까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이 나무를 묵상하면서 참 받은 은혜가 있는데요. 이 올리브 나무는요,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나무 중에 하나가 올리브 나무예요. 그리고 기도자로서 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를 바라봤던 이 올리브 나무가 어떻게 보면 기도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올리브 나무의 특징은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척박한 환경에서 잘 자랍니다. 광야에서 살지는 못하지만 물이 강수량이 얼마 되지 않은 지역에서도요, 잘 자라요. 생명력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이 올리브 나무의 특징은 잘 안 죽어요. 이 나무가 약 2000년이라는 시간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올리브 나무도 때가 되면 죽어요. 생명의 기운이 빠집니다. 그런데요, 이 나무가 잘 자라다가 수십 년, 수백 년 자라다가 죽을 때가 되면요, 뿌리에서부터 하나의 줄기가 새롭게 나와요. 그래서 이 줄기가 나와서 새롭게 자라는데 이것이 또 수십 년, 수백 년을 살아요. 그러다가 이 나뭇가지가 줄기가 또 죽을 때쯤 되면요, 새로운 뿌리에서 또 다른 뿌리에서 새로운 줄기가 올라가서 또 수십 년, 수백 년 살아요. 각 줄기마다 봤을 때는 수십 년, 수백 년밖에 못 살지만 전체적인 올리브 나무를 봤을 땐 뿌리에서 새로운 줄기가 나와서 자라다가 또 다른 줄기, 또 다른 줄기가 나와서 영원히 죽지 않는 나무가 올리브 나무예요. 기도자는요, 죽을 듯해도 죽지 않잖아요. 아멘입니까? 또 세 번째는요, 이 올리브 나무의 특징은요, 그 이스라엘에 있는 나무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메뚜기 떼예요. 메뚜기 떼가 몰려들면요, 그냥 초토화됩니다. 그런데 이 올리브 나무에서는요, 메뚜기 떼가 오면요, 어떤 특별한 화학물질을 발산해요. 그래서 메뚜기 떼가 오다가 도망갑니다. 더 신기한 것은요, 그 발산한 화학물질이 옆에 나무에 전달이 돼서 서로 준비를 시켜줘요. 그래서 서로를 보호해줍니다. 중보기도자. 아멘입니까? 저만 혼자 은혜 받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이 올리브 나무가요, 예루살렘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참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자의 바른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다른 사진 하나 보여드리는데요. 이것은 겟세마네 동산 기념교회 안에 있는 사진인데요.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이 사진에서. 숨은 그림 찾기는 아니고요. 어떤 게 제일 중요해 보여요? 가장 앞에 보이는 바위입니다. 바닥에 있는 이 바위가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다라고 전해져 오는 바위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가서 성지순례 갈 때 뭘 봐야 되냐? 아름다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교회가 세워졌다면 다 이유가 있어요. 겟세마네 동산의 기념교회는요, 바로 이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바위를 기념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지어진 건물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아버지요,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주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도죠. 오늘 본문 마가복음에서는 한 번만 나오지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세 번 반복해서 기도한 예수님의 처절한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또 우리 위임 목사님을 통해서 주기도문 강의를 잘 들으셨죠. 주기도문의 핵심이 뭐예요? 기도는 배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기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어떠한 모습으로 기도할 것인가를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기도가 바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합일되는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처음에는 다르지만 하나로 모아지는 기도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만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기도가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저는 오늘 이 밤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과 같이 그 기도를 향하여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결복된 이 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는요, 공관복음에 나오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와요. 동일한 사건을 마태와 마가와 누가가 다른 각도에서 설명을 하는데 보면요, 마태와 마가는 내용이 좀 비슷한데요, 누가복음에서는 유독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나오지 않는 설명들이 붙어 있어요. 분량은 더 짧지만 마태와 마가가 이야기해주지 않은 또 다른 측면의 또 다른 시각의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것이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저는 오늘 이 밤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의 관점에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기도의 지평이 넓어지고 깊어지는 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누가에서만 등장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39절입니다. 우리 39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께서, 아멘. 여기 39절에 노란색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특별한 밤이에요. 특별한 밤에 특별한 기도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누가는요, 이 감람산으로 향해서 나아가는 예수님의 발걸음을요, 특별한 사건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사건으로 봅니다. 특별히 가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셨다고요? 습관을 따라서 가셨다라는 거예요. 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특별한 기도는 맞지만 이 누가는 이 한 문장을 도입하면서 이 기도가 특별한 사건만이 아닌 일상에 반복된 누적된 이야기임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기 이전에요, 예수님은 이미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항상 어떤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기도로 시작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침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고 밤 늦은 시간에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거룩한 기도의 습관들을 성경은 알려주고 있어요. 12명의 제자를 택하실 때도 밤새 철야 기도하신 다음에 12명의 제자를 택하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광야에서 때로는 산에 가서 기도의 습관을 만들어 가셨어요. 그래서 요즘 검증되진 않지만 갈릴리에 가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라는 동굴들이 구전으로 전해오는 동굴들이 있고요. 감람산에서도 겟세마네 동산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오는 동굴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요르단 쪽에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는요, 하루아침에 특별하게 임한 기도가 아닙니다. 습관을 쫓아서 일상의 삶 가운데 기도의 습관을 충분히 가지셨던 예수님을 통하여서 올려진 기도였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 특별한 은혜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거룩한 습관을 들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거룩한 습관 잘 들이고 계십니까? 오늘 이곳에 오는데 자신의 마음과 몸은 집으로 돌아가는데 어느 날 눈 떠보니까 갑자기 교회에 와 있거나 습관을 쫓아오신 분 안 계시나요? 여러분, 거룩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정말 중요합니다. 왠지 아세요? 이 미국의 듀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요, 인간의 활동의 의사결정의 결과가 45%가요, 생각하지 않고 결정한 것이래요. 평균. 무슨 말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하루에 45%는요, 내가 이것을 선택할까 저것을 선택할까 고민하지 않고요, 그냥 결정한대요. 무엇을 따라서? 습관을 따라서요. 여러분, 오늘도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린 수많은 결정들이 여러분이 심사숙고해서 내린 결정들만 결정하고 살아오셨습니까? 오늘 하루? 아니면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습관을 따라 결정한 것이 많이 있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제 거룩한빛 운정교회 온 지가 이제 만 4년 좀 넘었거든요. <laughs> 어느 날 제가 교회 근처에서 약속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도착을 어디에 했냐면 교회에 도착했어요.
<laughs> 약속 장소는 교회 근처였어요. 근데 운전하고 약속 장소 가는데 정신을 딱 차려보니까 교회에 와 있는 거예요. 습관이 무서워요. 매일 오고 하루에 몇 번씩 도착하는 곳이 여기다 보니까요, 제 생각은 거기 가 있는데 제 손과 발이요, 자율주행인 줄 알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교회에 와 있는 거예요. 교회 마당에. 그날 좀 늦었어요, 약속에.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참 습관이라는 게 무섭구나. 그래도 다행이다. 습관을 따라온 곳이 교회라는 곳이 얼마나 은혜인지. 여러분, 저는 앞으로 우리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면 교회에 와 있고, 교회 밖에 뭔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신을 차려보면 이 자리에 있어서 습관을 쫓아 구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은요, 일시적인 사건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지금 여러분께서 어떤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행동하고 있는 거룩한 행동의 노력이 없다면요, 조심스럽지만 장담하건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은 5년 후나 10년 후 변화가 없을 겁니다. 무서운 얘기죠. 여러분, 사는 대로 믿으면요, 변화가 일어날 수 없어요. 믿는 대로 살아야 됩니다. 믿는 대로 살기 위해서는요, 거룩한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특별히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연구해 보면요, 21일 정도가 지나야 습관이 형성이 된대요. 저는 여기까지는 알았는데요, 그 다음 단계가 재밌더라고요. 런던 대학교의 한 연구팀에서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요, 66일이 흘러야 무의식적인 영역까지 습관이 스며든답니다. 저는 오늘 밤, 이 밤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66일 동안 기도의 습관을 들이리라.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들으셨고 저도 들었습니다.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인 경건의 모습, 영적인 경건의 열매들은요, 성령의 은사는 한순간에 임할 수 있지만 성령의 열매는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하고 반복이 필요하고 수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밤이 거룩한 습관을 들이기로 결단하는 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로 가실 때 습관을 따라 가셨어요. 저는 그 예수님의 발걸음이 우리의 발걸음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감람산에 올라가신 다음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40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가셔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시고 명령하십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 유혹이라는 단어 페라라스모스, 우리가 주기도문 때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같은 단어입니다. 때로는 유혹이라고도 번역이 되고요, 때로는 시험이라고도 번역이 되는 그러한 단어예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명령을 다르게 표현하는데요, 깨어서 기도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기도를 명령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고 깨어 기도하라고 명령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45절과 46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5절, 46절 읽겠습니다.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노란색이 중요해요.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표현이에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요, 제자들이 깨어서 기도하라라고 예수님의 명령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못한 원인을 뭐라고 찾냐면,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눈이 피곤하였다, 그래서 잠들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표현들은요, 대부분 육적인 영역 혹은 영적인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잠들었다라는 것이 육신의 잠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성경에 보면 육신의 죽음, 육신의 잠듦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유일하게 슬픔으로 인하여 잠들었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슬픔이라는 단어의 리페라는 단어는요, 고통과 근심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마음의 영역이에요. 마음의 영역. 여러분, 제자들이요, 왜 기도하라는 명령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못했는가? 육신이 피곤했기 때문도 있고요, 영적으로 피곤했기 때문도 있는데요, 누가는요, 이걸 꼭 집어 얘기해요. 마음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 때문에 기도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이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기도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감정보다 기도가 앞설 수 있는, 하나님의 명령이 앞설 수 있는 이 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더 슬픈 얘기는요, 제자들이 지금 슬픈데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셔주시면 좋겠는데 옆에 안 계세요. 아까 보면요, 돌 던질 만큼 떨어져 있어요.
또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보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이 거리에 있었고요, 나머지 제자는요 더 멀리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그 멀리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기에 깨어서 머물러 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고통이 없는 것을 바라시기도 하죠. 때로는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죄와 상관없이 고통의 현장 가운데 우리를 놓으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때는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기도하기 어렵지만, 영적으로 잠들기 쉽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옆에 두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 머물러 있게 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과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근데 주님께서는 옆이 아니라 나를 있게 한 이 자리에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서 기도하기 원하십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묻고 따지는 기도가 아니라 그 슬픔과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기도할 때 그 자리 가운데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이 밤이 내가 슬픔에 처한 그 현장, 그 현장에서 벗어나려고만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에서 기도하기로 결단하는 이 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냥 잊어버리고 싶고 생각하기도 싫은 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 자리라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지 못하면요, 거기서 잠들어 버려요. 제가 심방을 하면서 깜짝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게 공통적인 이야기예요. 다른 종교에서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이야기가 있는데 그분들이 처음에 와서요, 설교가 안 들린대요. 무슨 얘기인지 말도 못 알아들을 뿐만 아니라 듣고 싶은 마음이 없대요. 그래서 다른 종교에 오래 계시다가 교회로 나오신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요, 한 1년에서 2년 동안 설교가 안전은 있어요. 듣고는 있는데 들리지가 않더래요. 그리고 더 신기한 공통적인 특징은 잠이 그렇게 온대요.
그냥 와서. 그리고 그분들, 우리 교회는 그분들을 위한 배려가 전혀 없는 교회예요. 왠지 아세요? 보통 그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는 기둥 뒷자리거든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와서 좀 머물 곳이 좀 약해요. <laughs> 그래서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절에 오래 다니다가 그 광성교회, 운정교회 오신 분들 제가 좀 들었거든요. 그러면 항상 기둥 뒷자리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는데 우선 첫 번째 무섭대요. 뭔가 내가 있을 곳이 아니라는 생각이 든대요. 그리고 그렇게 졸리대요. 그리고 설교가 시작되면, 예배가 시작되면 졸다가 눈 뜨면 가요. 더 신기한 건 끝까지 와요, 이분들이. 그냥 온 게 아니죠. 근데 신기한 것은 1년에서 2년 반, 3년 정도 그렇게 졸다가 어느 날 들리기 시작한대요. 그리고 깨달아지기 시작한대요. 그리고 무서운 마음이 없어진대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안 되십니까? 그래도 그 자리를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 새벽에 기도 작심했는데 기도 자리에 안 나와지십니까? 그래도 나오셔야 됩니다. 금요철야 결단을 하셨는데 오기가 싫으십니까? 그래도 나오셔야 됩니다. 한 달 동안 예배를 드리고 금요철야 기도했는데 은혜가 없으십니까? 그래도 나오시면 복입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께서 영적인 세계를 열어주실 때까지, 마음의 문을 열어주실 때까지, 생각의 문을 열어주실 때까지 나올 때, 그 자리를 지킬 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누가가 본 것은 그거였어요. 마음을 지켜야 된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누가가 말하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의 특징은요, 오늘 본문 말씀 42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이 누가복음에만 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언급하는 내용이 43절인데요. 43절만 다시 한번 보여주실까요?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라는 기록이 나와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시는 것 같아요. 주님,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세 번 반복해서 기도하고 기도가 끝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누가복음에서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언급합니다. 천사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응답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고요. 그 힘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더 간절히 더 힘을 내어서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기도는요, 하늘에서 부여 공급해주는 새 힘을 얻어서, 그 새 힘을 얻어서 내가 더욱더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가는 특별히 이 기도가 영적인 세계의 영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힘을 더한다라는 의미는 영혼을 강하게 해준다, 격려하여 힘을 돋우어 준다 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밤이 우리의 기도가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안에 3차원 안에 머무는 기도로 끝나지 않는 이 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3차원과 4차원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붙잡아 주십니다. 이 이야기가 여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변화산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변화산에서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기적이 보여져요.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막 대화하는 영적인 세계를 보게 되고요. 그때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라왔어요. 그리고 거기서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물질의 세계와 비물질의 세계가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 땅의 세계와 하늘의 세계가 만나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이 밤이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리는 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기도 응답은요, 가장 큰 기도 응답은 뭡니까? 예수님의 뜻, 인간으로서의 예수님, 육신의 몸을 입고 있었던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게 되며 아버지의 뜻을 향해서 나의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의 응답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밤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합일되는 개복된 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요, 우리의 힘과 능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도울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힘을 반드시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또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로마서 8장 34절에 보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 계시다고요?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소망의 씨앗을 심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향해서 믿음의 기도의 씨앗을 심는 이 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